지난 17일 농협 하나로 웨딩홀에서 자유총연맹 자유수호 전진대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21일 농협 하나로 웨딩홀에서 동두천 예총 예술상 시상 및 수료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22일 시민회관에서 지역 공동체가 함께하는 학교폭력 예방 공연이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넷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지난 17일 자유총연맹 동두천시지회는 자유수호 전진대회를 개최하고 관내 인사들과 자유총연맹 동두천시지회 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1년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17일 자유총연맹 동두천시지회는 농협 하나로 웨딩홀에서 자유수호 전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오세창 동두천시장을 비롯해 단체 기관장, 자유총연맹 동두천시지회 회원 등 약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본 행사는 2015년 활발한 활동을 벌인 유공자들에 대한 표창과 오중기 지회장의 인사말, 격려사 등의 순서로 마련됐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한국자유총연맹 동두천시지회는 각동 분회와 힘을 모아 지역 발전을 위해 노력하며 자유민주주의 수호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난 21일 동두천의 문화예술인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농협 하나로 웨딩홀에서 동두천 예총 예술상 시상 및 예술대학 수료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21일 농협 하나로 웨딩홀에서 제5회 동두천예총 예술상 시상 및 제8기 예술대학 수료식이 열렸습니다.
꼭두새 김홍희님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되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술대상 시상식은 동두천시 관내에서 활동 중인 문화예술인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아름다운 동두천시 문화예술 계승 발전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아울러 우리 시장에서 감사드리는 말씀드리고 대망의 새해에 원하는 모든 연극협회 김정자 회장님과
예술상 시상에는 오세창 동두천시장, 동두천시의회 김승호 부의장 등 많은 내빈들이 참석하고 수상자 및 수료생을 포함한 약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에서는 동두천 문화예술 발전에 힘쓴 공로자들에 대한 표창과 감사패 전달이 진행됐습니다.
오세창.
또한 예술대학 수료자들의 작품 전시도 함께 마련돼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지난 22일 시민회관에서 관내 중학생을 대상으로 지역 공동체가 함께하는 학교폭력 예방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지난 22일 동두천시는 동두천 관내 중학교 2학년을 대상으로 2회에 걸쳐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교육연극을 실시했습니다. 교육연극은 중학교 교실에서 남녀 주인공의 여러 에피소드를 통해 학교폭력은 누구나 가해자와 피해자가 될 수 있으며 우리 모두의 관심으로 해결해 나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춘 성장 드라마를 통해 성폭력, 학교폭력 예방과 올바른 가치관을 확립하고 주입식 강의가 아닌 문화공연을 통해 학생들에게 올바른 예방교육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